자, 엑시인피니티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헌터입니다. 자, 현재 이 엑시인피니티 팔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또 한 번 양봉 캔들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최근 약 삼 일 동안 상승하는 움직임이 계속 나와주고 있고 이 상승폭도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 엑시인피니티 수익 챙겨가신 분들 꽤 많이 계실 텐데 일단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자, 이 엑시인피니티 지금 좋은 상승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제 궁금해지는 게 하나 생길 수밖에 없죠. 대체 이 상승의 끝은 어디인가? 이 엑시인피니티가 대체 얼마까지 올라가는 움직임을 만들어낼 것인지, 자, 요거 제가 오늘 낱낱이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요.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한번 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인 분석 시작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 이 엑시인피니티 얼마까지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낼지 요걸 살펴보기 위해선 우리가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좀 파악을 해야 돼요. 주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 사실 이 엑시인피니티가 고점을 한번 딱 달성한 뒤로 계속 하락만 했어요. 자, 고점이 낮아지면서 저점도 마찬가지로 낮아지면서 점진적인 우하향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지금 사실 하락이 나와줄 때, 뭐 두 번째 하락이 나와줄 때도 마찬가지로 크게 발생을 하지 않아요. 한 번도 크게 발생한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만들어지며 추세를 전환시키는 데 성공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근데 최근에 이 엑시인피니티 차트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여기 한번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가 딱 삼천 원 라인이에요. 이 삼천 원대 저항을 맞고 눌림이 나와줬다가 다시 상승을 만들면서 돌파 흐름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일단 이 삼천 원대에서 저항을 받았던 이유부터 찾아보면은, 자, 보세요. 기존의 하락을 만들어낼 때 사실 뭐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진 곳이 없어요. 근데 딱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 여기밖에 없었다고요. 근데 비교를 해보면 사실 지금 터지고 있는 거래량 대비 굉장히 적은 거래량이죠. 사실상 이 삼천 원대 매물대가 쌓여있는 물량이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간다? 돌파가 나와줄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삼천 원까지 올라가는 과정을 보면은 지금 그냥 뭐 저항 없이 쭉쭉 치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줬다가 삼천 원에서 한번 딱 걸렸다가 올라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삼천 원 돌파했기 때문에 그 뒤로 또 하락을 만들 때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졌던 적이 없어요. 그럼 이전과 똑같이 쭉쭉 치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다음 저항대가 어디가 될 수 있냐? 바로 여기입니다. 기존에 하락을 멈췄던 구간, 이 지지를 받았던 위치, 이걸 근데 일봉 차트가 아니라 주봉 차트로 보면 좀 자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딱 이 라인입니다. 기존에 상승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던 구간, 그리고 하락이 나와졌을 때 지지를 받았던 구간, 여기가 이제 가장 가까운 저항대라고요. 근데 이 가격이 약 오천오백 원대예요. 근데 지금 이 엑시인피니티가 얼마예요? 삼천칠백팔십구 원, 약 삼천팔백 원대입니다. 근데 오천오백 원대까지 아직 꽤 많은 상승이 남아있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공략을 해야지 앞으로 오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저는 이 엑시인피니티 어제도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정확하게는 오늘의 상승 나와주기 전에 미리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자 보세요. 이 시장 자체가 지금 이 엑시인피니티 아예 독주할 수 있게 판을 깔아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단기 폭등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승 나와주기 전에 빠르게 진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냥 무작정 올라타라는 소리는 또 아니에요. 제가 엑시인피니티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자 분명 요렇게 눌림 구간이 한 번씩 이렇게 나와줄 겁니다. 지금 이게 한 시간봉 차트인데 중간중간 눌림이 꼭 만들어지면서 상승을 동반하기 때문에 이 눌림 나와줄 때 최대한 낮은 가격 잡아가지고 단돈 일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잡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 문자 전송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보세요. 결국엔 단기 폭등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상승 나와주기 전에 눌림 구간 정확하게 공략을 해서 매수 타이밍 문자 전송까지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때가 언제냐면은, 자 보세요. 어제 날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딱 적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근데 결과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는 상승하는 움직임이 강하게 나와줬죠. 단기 폭등이 나와줬다고요. 자 그러면 어제 제 영상 보시고 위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은 사실상 이 단기 폭등을 전부 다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상승 전부 다 수익 챙겨가고 계신 분들 많아요. 근데 이걸 제가 지금 자랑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음 저항대가 사실 오천오백 원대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사더라도 사실 약 천칠백 원 정도 상승하는 움직임 가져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 이틀간의 상승보다 이게 더 커요. 이틀간 삼천이백 원대부터, 아니 삼천 원부터 시작을 했다고 해도 약 칠백 원밖에 상승이 안 나와준 겁니다. 앞으로 남은 상승이 더 크기 때문에 빠르게 공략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 엑시 인피니트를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단돈 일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눌림 구간 분명히 나와줘요. 중간중간에 단기적으로 눌리는 움직임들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 눌림 구간 정확한 타점 잡아가지고 문자 전송 다시 한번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 문자 제가 아무한테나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매수 타이밍뿐만 아니라 상승이 나와줬을 때, 즉 아까 말씀드렸던 저항대 오천오백 원 위치했을 때 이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오 초도 안 걸려요. 자, 구독 좋아요 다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에다가 우리 상승 시원하게 한번 나와달라고 상승 기원의 메시지 상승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상승 댓글까지 남기는 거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시고, 이게 가장 중요해요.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이거 실제 제 핸드폰 번호예요. 전화하면 제가 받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엑시인피니티 발빠르게 공략에 나서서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아까 말씀드렸던 다음 저항대 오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쓸어 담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오천오백 원대가 이 고점이라고 말씀 안 드렸어요. 저항대라 그랬습니다. 분명히 이 엑시인피니티 주봉 차트를 좀 넓게 살펴보면은 사실상 과거의 상승이 나와줬을 때보다 진짜 엄청난 폭등, 이게 이 엑시인피니티가 약 이십만 원대까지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줬을 텐데 이때 터졌던 거래량보다 지금 더 많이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때 세력보다 지금 세력들이 훨씬 더 힘이 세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삼천 원 저항대나 다름이 없게 요 오천오백 원 저항대도 마찬가지로 돌파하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근데 분명 돌파하는 과정 중에 최근의 움직임처럼 이렇게 눌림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우리가 매도를 했다가 눌림에 다시 잡아가지고 복리적인 수익을 챙겨가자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요거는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대응하실 수 있게끔 알람 메시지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 알람 메시지 받아보시려면 여러분들이 꼭 구독, 우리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겠죠. 자, 빠르게 구독 눌러주시고 옆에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만 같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상승 메시지만 한번 남겨주시고, 이거 다 하셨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제 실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이 번호로 문자 구독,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저한테 문자 구독 메시지만 한 통 빠르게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엑시인피니티 매수부터 매도까지 정확한 알람 받으시면서 전부 수익 챙겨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차트 헌터였습니다.